아무튼 관점은 매도 관점입니다. 일단 올라오면 매도 갈 거고요. 물 하나 타놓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뚝배기. 뚝배기 하실래요?
음, 다들 어디 안 가셨나봐요. <laughs> 아니면 연휴가 길어서 요즘에는 길면 여행 가거나 하루 정도 딱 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땐 시골이 있었는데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제가 제 손으로 보내드리고,
아담님 오늘 화면에 채팅창 안 보이네요.
아, 네, 이거, 이걸 꺼놨었네. 아, 감사합니다. 중요한 거였어요. 예. 제가 주말에 이거 끄잖아요. 주말에 이걸 끄다 보니까 <laughs> 예, 뭐가 좀 허전하다 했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매, 매니저 없이 혼자 하다 보니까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금일은 구월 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오늘뿐만 아니라 이번 주 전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요. 네, 이번 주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면 월요일에는 변동성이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지표는 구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화요일에는 팔월 소매 판매와 제조업 생산이 발표되며 중요도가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점점 화요일부터 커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수요일에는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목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금리 결정과 함께 파월의 기자회견이 있는데, 기자회견에서 연준의 대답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으로 보이며 여기에 따라서 방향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목요일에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는데 전날 파월 발언에 따라서 중요도와 해석이 달라질 수가 있을 가능성이 존재해서 큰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특별히 중요한 지표는 없지만 일본에서 금리 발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엔캐리 트레이딩에 대한 우려 때문에 하방 가능성도 열어두고 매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금주는 앞으로 미 증시의 방향을 제시하거나 경제 전반의 해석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까지 영향이 있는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방송 시간과 정보방 활동을 통해서 서로 토론하면서 정보를 공유하면 안전하게 매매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파란 나라를 보았니?
사백칠십삼 저도 쇼충이 등장.
아, 제우스 형님 쇼충이 이제 등장하십니까? 저는 뭐 짧게 보고 들어간 건데 아무튼 관점은 매도 관점입니다. 일단 올라오면 매도 갈 거고요. 얘네가 아까 위를 확인하러 한 번은 가지 않을까 싶어요. 위를 확인하러 갈 때 얼마나 깊게 들어 올릴지 몰라요. 저도 모르는데 숏이 보여서 저 여기서 백만 원 한 번 더 끊어서 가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좀 짧게 짧게 끊어가는데 백만 원씩 최고로 제가 추구하는 매매 기법이죠. 조금씩 짧게 끊어가기 한 게 아깝고.
네, <laughs> 음악 체인지. 네, 음악 바꾸겠습니다. 에, 거의 매니저 해주시고 계세요. 감사드립니다. 시작부터 하방으로 꽂네. 주식들 계속 봐야 돼요. 지금은 애플을 봐야 돼요. 마삼. 애플이 마삼이에요. 변곡자리이면서도 돌파자리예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안 잡히는데 물 하나 타놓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쭈빼기.
하나 자르고요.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어휴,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게 웬일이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 이것도 챙기고 싶은데 지금 챙겨놓고요. 한 번 더 볼게요. 구경, 구경, 구경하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아이 좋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오늘 좀 빨간색 보네. 네, 좋습니다. 빨간 봉을 좀 보여드려야지 명절날 파랗게 또 고개 숙이고 있으면 또 안 되잖아요, 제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요렇게 사십만 원 또 가져옵니다.
한주빼기 하실래요?
넓은 시야를 가지고 매매를 하자, 넓은 시야를 가지고 매매를 하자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매매를 일찌감치 마치고 여유가 있는 날인데요. 아주 편안하게 매매하고 시청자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금일 일봉을 통해서 하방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잘 맞았고, 추가적으로 아이폰 예약 판매 저조로 뜻밖의 깊은 하방이 나와주면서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예측을 하고 시나리오를 짜고 매매하는 것은 매매 실력을 올리는 데 엄청난 도움을 줍니다. 저도 단타 매매할 때가 있었는데 일봉과 큰 분봉을 보면서 매매하는 습관을 길렀더니 시야가 넓어지고 작은 흔들림에도 손절보다는 주요 자리가 깨질 때까지 잘 버티는 습관까지 들면서 큰 수익을 챙겨올 때가 많아졌습니다. 길게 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은 매매 경험이 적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는 매매법이고요. 다음은 어떻게 될까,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하면서 길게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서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는 공부와 연구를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게 안 하면 평생 남의 매매하는 것만 따라 하셔야 됩니다.